자, 아이고, 콘서트 갈 준비, 선물 나눔 준비를 해볼까? 축구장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 나의 임영웅. 너무 예쁘게 짱하게 잘 나왔어. 쨍하게. 아, 예뻐. 옆에 계신 분들한테 나눠드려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포장을 해야 될지. 자, 포장을 한번 해볼까. 이거는 영화관에서 만들었던 거. 요것도 영화관에 갈 때, 영화 할 때, 요것도 영화. 아, 포토카드 우리 예쁜 수리가 만들고 김엄마가 만들고. 오, 예뻐. 나, 오, 예뻐. 아, 요거고, 그러면 요거고, 그러면 이렇게 되고, 아, 이렇게 한 사람, 그다음에 요거, 아, 앞뒤, 아, 예뻐. 그다음에 요거 앞뒤, 아우, 예뻐. 아, 요거 앞뒤. 요거 앞뒤. 막 섞어놨구나. 요거 앞뒤. 누구야? 요거 앞뒤. 누구야? 내 거 막 섞어놓은 사람 누구야? 요거 앞뒤. 아, 요거 앞뒤. 아우, 예뻐. 아유, 예뻐. <laughs> 어머, 어머. 아우, 예뻐. 요거 앞뒤. 아, 요렇게 한 사람 해서 요거 하나. 자, 아유, 포장을 안 만들었으니 요렇게 한 사람 거.
그다음에 영웅이 하나, 예쁜 영웅이 하나. 아이고, 김엄마 작품 요거 하나, 요거 하나. 여기다가 더 예쁜 쪽으로 할까? 요거 하나. 그다음에 더 예쁜 영웅이 하나. 그다음에 낙원리층 하나. 여기에다가 슬로건, 축구장 슬로건도 하나. 슬로건도 하나 넣어야 되는데 슬로건은 어디다 넣지? 슬로건에다가 가만있어봐. 부채에다가 방석, 가방 이렇게 다 들고 갈 수 있겠지. 다 해가지고 한번 들고 가봐야지. 내 옆에 앉는 분들은 좋겠다. 아, 예뻐. 아, 예뻐. 티켓까지 들고 가보자고. 일단. 아, 여기 있네. 가보자고. 다 들고 일단 삼다수도 하나씩 들고 일단 예쁜 영웅이 다 들고 나간미층 다 챙겨가지고 일단 다 들고 슬로건도 다 들고 방석도 다 들고 기다려라. 하나은행 방석도 다 들고 가보자고. 아이고, 이제 이틀 남았나 하루 남았나. 가보자고. 빨리 고고고. 준비 빨리 해갖고 가자. 빨리 가자.